동천이부터.
소미야, 나 갈게.
누나 베르.
아, 나 베르가 안 됐어.
잠깐 이따 올게요. 고.
아, 나 공격력 마탄이 없으니까 이것 좀 광고 좀 보고 갈게요. 썰자 간다. 스트레스 좀 풀어야겠다. 근데 스트레스 풀려다가 스트레스 쌓이는 거 아니겠지? 아니, 왜 또 몹이 안 보여? 왜 이러는 거야? 아까는 창고가 안 보이더니. 빡치려고 그러네. 또 키보드 하나 부... 나 키보드 디케이 하다가 부신 거잖아. 또 키, 키보드 부셔, 부시고 싶네. 막피다.
시간이 오면은 나 같아도 도망가겠다. 자연스럽게 사람이
뭐야, 여기 막피 뭐야? 막피 왜 이렇게 많아?
아,
어, 뭐야. 테리는 왜 나 때려? 테리 이 새끼, 이 막피 새끼 뭐야?
걔들 뛰어다니고 있는데 호랑이 한 마리가 옆에서 죽여가지고.
어, 잠깐만, 막피 세 명이다.
형, 형, 좀 한가해졌다.
막피 세 명이다.
아, 형, 아까, 아까 물어보려던 게 사 강에서
응.
막피 세 명이다.
오 강 확률이 제 체감상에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그, 그냥 이십오 퍼센트 정도긴 한데.
막피, 이거 막피 세 명이다.
네.
아까 전에 말했잖아.
잠시만.
영에서 일 가는데 네 개 떴다니까.
제발 그러지 마. 아니, 씨부레 막피 세 명이 저기서 막피하고 있네.
대중 없어. 예.
어, 얘네 막피하고 있다. 이 새끼들 뒤졌다. 내가 복수해준다.
사고, Accident.
인나야 성서 들고 썰어야 보상 두 배로 받어.
어,
아, 잠깐만, 얘네 안 아픈데?
아빠랑.
아, 싸... 얘네 세 명이랑 싸울만한데?
어이씨, 민망하. 어, 머리야. 아, 죄송합니다.
얘네 약한 막피네. 그래.
어?
그 다음 너.
그
방금 전부터 있긴 했었는데.
삼 대 일, 삼 대 일 이기는 모습.
얼마인데 그 지금?
일억이야?
삼 대 일 이겨버리는 모습.
네.
어? 어? <laughs> 사십.
아니 근데 지금 워리어 스턴이 이억이에요.
나이스! 막피 한 명 죽였다. 미친.
명중 삼이면 좋아.
또 좀 내려갔네. 좀 물량 나와가지고 일억 삼천이네 지금.
아, 이 새끼 돈 없었네.
배틀 스탠스가 이억이네.
십팔만 원밖에 못 먹었어요.
어, 뭐야?
성서를 들고 해야 많이 먹지 바보.
뒤질라고. 카무이 다이. 뭐야?
성서 들고 있어도 많이 안 먹어.
그런데 뭐야? 애들 가자.
나 바보 아니거든?
내가 볼 때 한 십 분 있다 하면 돼.
뭐야. 막피다.
성서 들고 하면 북추타 십 올라서 더 빨리 잡어.
라쿠 딱.
성서 들고 하면 안 돼.
어제 열두 시 한 사십 분.
내가, 나 혹시나, 혹시나 죽으면 어떡해.
아, 사십 분.
아유 덥다. 아유. 내가 기억하기로는
필드 보스도 어차피 가야 되잖아요.
안 되면은 스쿼드까지?
그래. 나 그럼 믿는다. 나 성서, 성서 들고 한다.
스쿼드는 내가 볼 때는 절대 안 될 것 같긴 하거든.
믿어. 나 배신 때리면 너 죽어.
아, 그럼 패스.
응,
음. 상태 이상 적중이랑 상태 이상 저항 삼십 퍼센트 이것밖에 없는데.
천만이면 열두 시 한 이십 분쯤 모여야 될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추타가 어딨어.
사십 분에 잡혔으면.
바락이야.
지금 잡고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없잖아. 장난하지 마.
릴레이도 있는데.
아, 씨발, 저기다.
그 아델 파티는 남싱언 더블 클릭 하면은 뛰어갑니다.
제발. 제발 죽어라. 제발. 잠수인가?
보스 잡고 디알하지 마시고 그 버프 받고 가세요.
나이스. 잠수 쩔었어. 아, 오천육백십삼 원? 하, 걔 그지 새끼였잖아. 어, 저기다.
아이고.
막피 공격 눌러놓고 광고 보면 광고 보상 열 배로 줌.
어.
선발 뭔데 저?
막피 공격 눌러놓고 광고 보면 광고 보상 열 배로 준다고? <laughs> 날 걔 호구로 알고 있네.
이건 안 들고 가야겠다.
나이스! 적혈 이 킬. 과연? 오, 사만 원.
말피가 우리 봤다.
나이스.
아덴이 그
저희가 딜을 들어간 게 있으면은 그 아이템이 저희 쪽으로
여보 오빠 조심하라고? 설마, 설마 여기 <laughs> 오시겠어?
이 게임은 막판 것 같은데?
아,
설마 구라치지 마.
그러니까 억을 보고 있는 팀이 먹어. 억을 보고 있는.
설마.
오케이, 파티 파티.
뒤질래?
근데 이거 샀는데 얼마나 걸렸어?
아!
삼십 분?
왔다 찍혔다, 씨발! 거기 아니지. 어디 가는데? 왜 거기 왜 지나가는데? 아니, 오빠 지나가시면 어떡해요?
정말 뭐야?
얘 그래도 그거 터, 터지긴 했겠네 광이.
네.
그 천한 개 등록됐네요. 팀장님.
나 근데 사실 솔직히 지금 살짝 쫄았어.
천한 개.
전에
탭키를 계속 누르면서 다녀서 바로, 바로 여포이 캐릭 찍히길래 바로 베르 눌렀잖아.
열하나 떴네. 오십오고 열하나. 어? 오십오고 열하나라서 그러니까 조금 덜 뜬, 조금 덜 뜬 거라고 하시.
좆될 뻔했다.
맥이 이제.
부장님한테 딱 한 대만 맞아보고 싶은데 왠지 죽을 것 같아가지고 못 맞아보겠다.
초원의 암내혈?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초원...
나
저 한 대
아니,
보니까.
맞으면 갈 것 같은데요.
아니 그러니까 한 대 맞고는 안 죽겠는데, 그러니까 공속이 빠르니까, 예, 공속이 빠르니까 못 멈.
근데 나 안전지대였다는데? 안전지대에서 씨발.
이렇게 딱 한 대만 때릴 수가 없어. 공속이
아니.
예, 그- 그러니까 그것
너무 빨라.
아!
때문에 죽을 것 같아.
아! 씨!
멈출라?
여기는 결투장 같은 게 없어요.
아, 세, 방- 세 방에서
성서를
사,
두 방,
들고 추타 십부터 바보.
살았,
두 방이 날라, 화살이, 근데 화살이 날라오는데, 원래 그거 안 그러는 게임인데 잘못됐네.
살았다. 와,
어, 좋아.
이걸 살아? 반응 속도 어땠어? 이 리니지인의 베르 속도야.
너무 똑같은 것 같다. 어제부터 많은 것 같아.
사고 싶냐?
이제 또 죽을 게 겁나 같은데.
저는 섹스하고 싶습니다.
나이스.
어 잠깐만.
그렇지.
어, 어, 잠깐만. 알티캐리 어디 있어? 알...
않아.
아니, 그것도 확, 확률까지, 확률까지 창렬이라
누가 하겠냐? <laughs> 누가 이거
아, 이제 지쳤다.
가지고.
야, 신랑 내장인데 뽑을 거야?
나 벌써 지침.
이런 느낌.
말레이는 아예 안 간다고 하는 것. 말레이도 갔나요?
지쳤어, 나.
컬어요.
사냥 좀 할게요.
예.
뭐야? 아, 씨댕, 제발, 신이시여, 제발, 구라치지 마. 구라치지 말라고, 이 씨.
내 정비장 가면 또 좀 패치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
음, 좀 살짝 높였으면 좋겠다.
아, 씨. 서울와서 템 떨궜네.
조금 더 빡세긴 해. 하다 보니
아니, 토템 카드 한번 먹어보고 싶어.
칠십오만 원 남았다. 좆됐다.
아니, 캐릭이 왜 자꾸 뒤로 뛰어가냐.
칠십오만 원으로 템 복구 못하잖아. 씨. 오십만 원, 오십만 원 복구하는데 백만 원.
개꼴 날 것 같은데 저 어떻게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오빠, 나 오십만 원이 없어서 복구를 못해.
얼마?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줄게.
암내열이 자꾸 쫓아당겨. 힘드네. 어. 딕, 아씨. 너 나랑 싸워보자. 뒤졌어. 들어와. 아, 잠깐만. 두 명이다. 제발, 신이시여. 제발, 제발, 제발. 그렇지. 너네 둘로는 나를 녹이기에는 약간 딜이 살짝 부족하네. 조금 더 분발하도록 해. 오케이? 소미 혹시 금고 시간 남았으면 그 누나랑 한번 금고 한번 가볼까? 자, 금고 일 층으로 먼저 날라줄 수 있을까, 소미야? 어, 음, 먼저 그 뒷고 낄 테니까 어, 먼저 날라.
채팅을 되게 재밌게 쳐놨네.
어, 날
텔비 낮추라고 오더 있습니다. 내일 당장 패치하겠습니다. 텔비는 낮출 필요가 있나?
가자. <laughs> 사냥. 어우, 사냥하기 개빡세네. 어, 왔다, 왔다. 소미야.
동천이부터.
소미야, 나 갈게.
누나 베르.
아, 나 베르가 안 됐어.
갔다 올게요, 고.
아, 소미야, 사냥 가. 누나는 잠시 들려야 할 곳이 있어.
와, 징이 두 개가 찍혀.
화장실 갔다 왔는데 죽어요. 존나 열받아.
사억 오천에 백오십칠만 오천 원이면은 천만당 얼마라는 거냐?
삼요강님 칼질 안 하고 계세요, 삼요강님? 예, 파티징을 그 빼주시고 삼요강님 그 칼질 안 한다.
딱 말해.
장우성 같다. 놔두고 가쁘는 것 같다.
아씨, 뭐 리니지 패키지 뭐 몇 번 안 사면 되지. 리니지 패키지 한 번만 안 사면 돼.
그 공대징으로 바꿔주세요. 공격하는 거, 사냥하는 거.
어.
왼쪽으로 올라가.
다음 디케이 방송 킬 때는 뽑기 방송으로 올게요.
여기 말고 저 어, 우찬 우찬님 그 위치 좀 가져.
오빠야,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하지.